안녕하십니까. 경북대학교 최윤대입니다. 오늘은 신기루 현상이라고 하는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이공이일 독해 원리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첫 문단에는 신기루 현상을 정의해 놓았습니다. 신기루 현상은 빛의 굴절로 발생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빛이 굴절률이 큰 쪽으로 휘어진다. 요것만 알면 되겠어요. 여기 지금 그림과 아울러서 어, 신기루 현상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신기루가 없을 때, 그러니까 정상 상태죠. 신기루가 없을 때는 지금 광선은 비광선이 있어요. 비광선은 이렇게 직진을 합니다. 이렇게 직진을 해요. 어, 그런, 그렇기 때문에 관찰자는 A광선, 요 광선을 통해서만 나무를 보게 됩니다. 나무를 보게 돼요. 그러니까 관찰자가 볼 때는 정상일 때는 똑바로 서 있는 나무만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이제 변수 간 상관관계가 나와 있어요. 이거 보면은 온도가 낮으면은 공기 밀도가 높다. 어, 그러면 공기 밀도가 높으면은 굴절률도 크다. 그러니까 굴절률 큰 쪽으로 빛이 휘어지는 거다. 그렇게 이제 설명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문단과 삼 문단에서는 신기루 이제 발생 지역에 따라서 신기루를 그 분류해 놨습니다. 하나는 사막이나 무더운 여름날 지표면에서 발생하는 신기루하고요. 또 하나는 북극에 같이 추운 곳에서 발생하는 신기루를 두 가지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먼저 사막이나 무더운 여름날 지표면에서 발생하는 신기루를 한번 볼까요? 거기 보면은 지면은 온도가 높잖아요. 굉장히 뜨거워요. 뜨겁기 때문에 공기 밀도가 낮겠네요. 그리고 굴절률 어때요? 공기 밀도가 낮으면 굴절률도 작죠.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지상 저 위치 이제 공기 쪽은 높은 쪽에는 온도가 온도가 거기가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공기 밀도가 높습니다. 굴절률이 거기가 크겠죠. 아까 얘기했던 대로 굴절률 큰, 큰 쪽으로 빛이 휘어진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무에서 나오는 빛이 이렇게 비처럼 똑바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휘어져서 가니까, 휘어져서 가니까 관찰자가 볼 때는 이렇게 점선처럼 관찰자가 볼 때는 나무가 거꾸로 이렇게 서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거꾸로 서 있는 상을 갖다가 도립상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거꾸로 서 있는 나무를 보게 된다. 그런 말이죠. 반면에 이제 북극에는 춥잖아요. 추울 때는 어때요? 해면이 더 온도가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해면의 공기 밀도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굴절률이 거기가 커요. 그러니까 빛이 어때요? 아래로 굴절하겠네요. 그러니까 저 앞에 있는 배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이 배가 아래로 굴절돼서 여기 있는 관찰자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관찰자는 어때요? 이 연결된 요 위에 점선처럼 요 위에 이렇게 배가 보이니까 배가 거꾸로 하늘에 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이렇게 배가 거꾸로 하늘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그 신기루를 갖다가 위신기루, 음, 나무가 아래에 거꾸로 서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거는 아래 신기루 이렇게 이름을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문단에, 사문단에 이제 일상생활 속 신기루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태양을 예로 들었습니다. 태양을 예로 들었는데 태양이 지평선 아래에 있어도 볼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이렇게 물으면서 스스로 답을 해놨습니다. 스스로 답을 하기를 지구 중력 영향으로 지표면 공기 밀도가 높고 상층부는 밀도가 낮기 때문에 그렇다 그랬어요. 왜 지구가 이제 중력이 있으니까 지구 중심으로 공기들을 막 이렇게 잡아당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중력이 큰 지표면 쪽이 공기 밀도가 높아요. 그리고 중력이 낮은, 중력이 낮은 그 작은 상층부는 공기 밀도가 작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기 밀도가 큰 쪽으로 이렇게 굴절률이 커서 그쪽으로 휘어진다. 그래서 이 나하에 있는 태양이 마치 가에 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인다. 그래서 해가 지고 난 뒤에도 떠 있는 해를 이렇게 우리가 보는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거기 이제 선택지가 하나 있어요. 나하에서 나온 빛은 여기 이제 위치 일하고 삼이 있는데 일과 삼의 중력차가 크면 더 휘어진다 그랬거든요. 중력 차이가 크면 더 휘어진다 그랬는데 맞는 진술이죠. 맞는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이제 질문이 하나 있어요. 해가 지고 난 후에도 잠시 태양을 볼 수 있다. 어, 사람들은 왜 그것이 신기루인 것을 모르고 알아차리지 못하느냐, 그런 질문이에요. 거기 이제 문장을 읽어보니까 이렇게 써 있어요. 태양은 공중에 떠 있는 물체로 항상 그렇게 인식해 왔기 때문에 그게 신기루인 것을 사람들은 모르고 지낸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신기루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이상입니다.